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퀄리타스 반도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거 유상증자 이슈 터지고 떨어졌을 때 저도 진지하게 매수를 좀 고민하고 있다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아직까지 안 사긴 했거든요, 저도. 진지하게 이제 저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 때가 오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부분 때문에 이렇게 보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유상증자 발표 나오고 빠졌을 때 이거 진지하게 매수 한번 고민을 해도 괜찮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도 바로 진입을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보통 이렇게 투자 심리가 꺾이잖아요. 그럼 일단은 바로 여기서 물타기나 신규로 매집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어디까지 빠지는지 봐야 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어제까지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 쭉 빠지는 걸 넘어서 양봉도 크게 윗꼬리에서 끝나긴 했지만 두 번이나 보여주게 되었다. 그리고 좀 아쉽긴 하지만 여기서도 이렇게 거래량 발생시키면서 올라간 전적이 보여지고 있죠. 그러면 이 자리 괜찮게 평가하기가 좋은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현재 유상증자 일정이 어떻게 잡히고 있는 상황인지 요거 보면 이제 주요 일정 나온 칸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자, 보이십니까? 일단 6월 5일 날 1차 발행가액 확정되고요. 그리고 6월 10일 날 이 신주 인수권을 받을 수 있는 권리락이 진행됩니다. 그러면 오늘 31일이면 앞으로 5일 뒤에 가격 1차로 잡힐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10일 뒤에 권리락 되겠죠. 근데 보통 이제 어디서 많이 반응 나오냐? 여기서도 반응이 나오는 경우가 조금씩 있긴 한데 솔직히 이거는 그렇게까지 크게 안 봐도 되고요. 요 권리락. 그래서 권리락 임박하면 그 신주 인수권이라는 걸 받기 위한 매수가 회사가 건실하면 건실할수록 크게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자연스럽게 요거 이제 노리는 단계로서 현재 위치 지켜보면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해서 조금 지켜보고 있다가 관망하다가 이제는 좀 움직여야 되지 않나 라는 걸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권리랑 맞춰가지고 심리적으로 좀 많이 떠올리게 만들 수 있는 이슈가 뭐가 터지는지 요거 보면 좋은데, 일단 AI 같은 경우엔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대놓고 반도체는 돈 된다 라는 부분이 보여주고 있고, 이 퀄리타스는 반도체 IP 쪽으로 해서 꾸준하게 연구 개발을 하는 종목이고, 지금 이 유상증자를 통해서 끌어오는 자금의 이 방향성도 결국에는 연구 개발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일단 이 부분 잘 맞아떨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번엔 또 이제 이 전설적인 반도체 설계 업체, 다시 설계자 있거든요. 그 사람이 운영하는 AFWP, 여기에 이 퀄리타스가 직접 투자를 해가지고 시너지를 내게 될 것이다라는 부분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역들은 하나하나씩만 놓고 보더라도 괜찮은데 모든 게 잘 엮여 들어가고 있구나, 요걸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지금 여기선 딱 어떤 걸 생각을 해야 되냐? 6월 10일 관련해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호재가 악재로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보고 계속 호재가 유지가 된다면은 결국에 이들 때문에 방향 꿈틀꿈틀 잡힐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6월 10일 이 당일까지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전에 고점 한번 찍으면은 권리락 안 받고 난 여기서 마무리할래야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여기서 매도 한번 다시 그 전에 매도를 진행하시고 그런 다음에 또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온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난 그 다음 AI 마음에 든다? 예, 저점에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일정 맞춰서 여러분들 쭉 보시는 거죠. 그러다 이제 7월 달에 구주주 청약 및 이 초과 청약 요 관련해가지고 일정에서 또 경쟁력이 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6월은 권리락, 7월은 이 구주 청약 요거 두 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수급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면 수급은 일단 어제 좀 올라가니까 외국인이 매도를 많이 했어요. 하지만 그동안 매수를 많이 한 게 있기 때문에 아, 이걸 통해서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었구나 볼 수 있겠죠. 그럼 앞으로도 일단 외국인 우선, 그 다음 투신 쪽, 그리고 사모펀드 이쪽에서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상승 가능성은 점차 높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21선 아직 돌파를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11선을 돌파해서 이 핑크색 선 위에서 이렇게 꿈틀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과거의 사례를 보면은 이 모습이 나왔을 때 결국 21선 돌파의 시도가 꾸준하게 진행이 되어 21선까지 돌파하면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했을 때 상단까지 가는 이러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이번에 만약에 더 올라가게 된다면 61선 돌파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요 언저리까지는 한번 시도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61선까지 돌파하면 그러면 이제 121선 혹은 위에 매물대 쌓여있는 자리 아래까지 가는 거죠. 아래까지. 그 부분까지는 좀 힘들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 잘 이용해서 현재 좀 궁금했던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잘 채워졌으면 좋겠는데 요거 글로 쓰면서 총정리 마무리까지 한번 지어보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일단 10일 뒤 권리락 이슈가 뜨게 된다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 당일까지 가져가는 거 말고 그 전에 기대감 때문에 펌핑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 생각을 하셔라. 다만 신주 인수권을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까지 받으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은 외국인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기관에서 투신, 그 다음에 사모펀드 요 순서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11선 위에 있으면 편하게 보면 되고 21선 돌파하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노려보도록 하자. 근데 만약 여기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이제 그 다음은 61선이고 그런 다음에는 4만원 이 아래까지가 우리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퀄리타스 반도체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한 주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